이게 어딜 봐서 핵입니까? 말이 돼요? 아무리 봐도 이 사람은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다짜고짜 욕부터 하네. 다짜고짜 봤다 욕부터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아, <coughs> 자세히 생각해보면은 핵을 쓰지도 않았는데 이게 어쩌다가 보니까 이제 대전만 들어갈 때 한번 했는데 취소를 누르시고 나서 삼 초까지 가두고 취소가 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다음 대전으로 들어갔는데 이 사람이 보이, 이 사람이랑 만났는데 이 사람은 캐릭 자체가 보이지도 않고, 캐릭 보시면은 그아님인데 그아님이 이렇게 해가지고 다짜고짜 욕부터 날리시네요. 그래서 유튜브 올린다고 해가지고 유튜브 올리라고 해가지고 유튜브 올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타야 노리코였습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어, 다시 유튜브 할 거니까 지금 유튜브에 대해서 지금 뭐 좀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 공부 좀 하고 새롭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